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예망이 티비.
저희 촌캉스 갑니다.
촌캉스는 처음이라.
제가 한빈이를 위해 바나나 우유까지.
저는 딸기맛 우유 사줬는데 바나나 우유 사줬다고 하네요.
음, 아, 한빈이는 핑크 공주라 가지고. 아니, 대서대구에서 대전에서 청주역으로
환승을 해야 돼서 좀 피곤.
용. 기차역에서 화장 완료. 환승.
여기 대전.
청주로 출발. 청주 도착했어요. 새로운 친구 소미.
봄이 천에. 아니에요.
주희 기다리는 중. 주희 만났습니다.
주희도 뭘 <laughs>
주희는 얼굴 안 나온대. 나는 원래 안 나와. 응, 주희는 안 나온대.
아, 연예인이 바빠요 지금.
저희는 홈플러스로 장 보러 갑니다. 홈플러스 도착했습니다.
저희는 장을 보고 다시 한 시간을 또 촌캉스를 하는 데로 가야 됩니다.
맛있는 거 많이 사 먹자.
고기 구워 먹고 일단 장을 많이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뿅 뿅.
와, 우리 이만큼 장 봤어요. 짜잔. 우리 이만큼 샀어요. 고기가 싸서 적게 나왔어요. 끝, 끝, 끝.
열정적으로 집 넣기 완료.
받을게요.
이제 청주 촌캉스하러 출발.
그 아이비 빼고 공익
이제 내게 다시 돌아와 줄래. 오, 발린 발리노. 도착했어요. 도착.
주의만 안 했으면 안 찍었어.
예, 우리의 촌캉스. 와, 우리 촌캉스 대박이에요. 오, 와, 진짜 좋아. 두루루룬 뚜, 두루두루뚜. 와, 우리 좀, 이야, 진짜 좋아하네. 와, 야, 이건 뭐야?
벽난로 있다 했어.
벽난로.
이게 이만 원인가?
우와, 우와. 창.
우와, 소파도 있고.
완전 대박이에요. 우와. 얘들아, 우리 빨리 옷 갈아입을까? 아, 진짜 좋아요. 앞에 바로 계곡까지.
우와, 여기서 여기서 고기 파티 할 거예요. 아, 우와, 너무 좋아. 이렇게 장 봤답니다.
너무 잼민이.
뭐?
너무 잼민이래. 너무 잼민이 같아요.
뭐? 뭐?
너무 잼민이.
뭐? 예, 촌캉스. 저희 이거 입을 거예요. 예. 경문난로도 할 거예요. <laughs> 소미 갇힘.
니 어차피 운전 못하잖아.
소마 안녕.
소미 잘 지내.
엄마 불 피우고 있어. 자, 우리의 촌캉스룩. 저는 검은색. Is my 촌캉스룩. 우리 보여줘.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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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오늘 비벼야 되네 그럼? 그러면 어.
소마 너 이렇게 나와도 돼?
아니. 안 돼.
오, 우리의 촌캉스룩.
이렇게 찍는 거야? 가족 같은데? 나 따라해.
할머니 집 놀려온 금쪽이들 같은데.
어?
야, 이렇게 앉아야 되는 거야 이제.
소미지.
아, 이거.
뭐 이거
아따마 좋다.
할머니야?
아따마. 사진 찍는 거야? 한 놀아볼. 어? 야, 야, 영상 찍고 있네 지금.
영상이야? 아, 지금 찍고 있는 거였어?
영상이야 지금 찍고 있어. 응, 사진도 당근 찍어야지. 주희야, 니 여기 나와줘. 우리 나 썸네일 좀 찍게.
가려, 가려줄게.
응, 썸네일. 어, 썸네일은 가릴 수 있어.
야, 얘 실수 잘했다고 올렸는데 내 얼굴 다 나와요.
모자이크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주희야 그냥, 야 주희야 그냥 나오는 거 어때?
야, 그거 그냥 올리는 게 맞지 않아? 괜찮아.
어차피 우리 구독자 오십오면 내 실버 버튼 가질까봐 두렵니?
사양할게. 응, 나중에. 그러니까 뭐 오십 명 보는데 오십 명도 다 안 보.
뭐, 그러면 그거야 지금?
그냥 그냥 이 중에 예원이가 뭐 하겠지.
썸네일.
불 붙이러 가보겠습니다. 갬성 죽이네요. 불 붙일 겁니다. 소미가 불 붙이는 방법을 알고 있대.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때, 잘 돼가요, 소미야? 예. 잘 돼갑니다, 할머니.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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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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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오.
나 트램펄린 구경하고 와야지. 은비, 나 트램펄린 구경하러 같이 갈래? 우리 아가잖아.
너무
나 늘 애늙은이. 여기. 으아. 우와, 트램펄린도 있어요. 우와. 우와. 오! 으. 근데 이거 약간 젖었는데?
우와! 우와, 진짜 재밌어! 우와! 왜 저래? 이거 알지? 근데, 으, 으, 으아! 야, 재밌다.
가자.
응.
우리 우산 들고 산책할까?
응.
우와, 어, 이런 데서도 사진 찍으면 예쁠 텐데 지금 비가 와가지고. 우와, 다리. 산책 가볼까?
네.
우와, 이번 유튜브 잘 나올 것 같아. 우리 공주 담당 은비.
<laughs> 공주 플러스 아이돌. 어, 여기 다리가 있다. 저희 귀여운 애기 담당 예원이.
우와, 다리다, 다리.
우와.
우와, 이렇게 진짜 이쁘다.
이렇게 찍어봐.
찍어줄까? 우리 집을 보여드릴게요.
대박.
집이에요. 우와, 진짜 이쁘다.
너무 좋아. 야, 우리 연기 나는.
우와. 여기 전경. 흐르는 계곡. 여름에 오면 죽일 듯 합니다. 청도. 네. 사진을 찍고 있어요, 지금. 어, 확 뒤돌면 안 돼?
응?
뒤도는 거 확 뒤돌아.
사진 찍는 실력이 별로 좋지 않거든. 아, 비만 좀 멈췄으면 좋겠다.
이원이랑 캡처해줘, 이거. Loving you, baby.
네.
야, 여기서는 우리는 할머니잖아, 지금.
아, 여기도 사람이. 응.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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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완전 찐이야. 여기는 완전 대가족인가? 아, 여기서는 그냥 이거 프라이빗 대박이다.
여기 뭐야?
여기는 해먹까지 있네. 와, 바람개비.
어, 사람 있어. 여기 좋네. 여기는 비싼 방인가 보다.
음.
찜질방인가 보다.
아, 찜질방도 있어? 비싼 방은?
아, 진짜 있는 방도 있어. 뭐더라?
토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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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토로.
서로. 좋다.
와, 진짜 산책로 대박이다. 이거 죽이죠.
좋아. 완전 진짜 시골이, 시골.
아, 그니까. 그니까 어, 밤에 어두워가지고 이렇게 해놨나 보다.
응, 그치.
물소리 방이다.
응.
물소리 방.
물소리 나잖아.
물소리 방.
와, 여기 진짜 좋다. 여름에 진짜 대박인데.
응.
나 잘 타. 어, 진짜 대박인데. 어떻게 찾았냐? 나야. 너야?
응.
It's you?
이게 나라고.
이제 우리 애들 사진 찍어주고 있답니다.
이렇게요. 이거 들고 있답니다.
응. 이거 내
야, 쟤 혼자 엠지컷 찍어. 어떻게 찍는 거야? 그럼 우리가 나와?
응.
아, 그래?
내 유치원 애들한테 는 거 재줄게.
나를 그렇게 찍어줘.
어, 여기 봐, 여기 봐. 어, 예쁘다, 예쁘다. 아, 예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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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너무 귀여워.
힘들다, 힘들어.
여기 봐.
소리.
제 직업은 유치원 선생님.
여기 좀 귀엽거든.
두턱 들, 들고 어, 들고 살짝 내려.
투턱이야?
응?
들고 괜찮아?
조끼가 좀 접혀서 배같이 나와.
뭐다 열심히 찍는데, 씨.
짐 캐리 그거 농담 표정 알아?
와, 진짜 하고 싶었거든, 이거.
짐 캐리 농담 표정 알아?
아니?
주야, 너 진짜 할머니 같아. <laughs> 이거 몰라?
아, 그럼 이렇게 해야 돼?
징징이야.
주야, 너 진짜 할머니야. 이거 몰라?
감사해요.
나타났다 지금.
따라다라다라다라.
음, 미지우 준비됐어?
응, 자. 그거 가로 세로 찍다가 요거 어플로도 요렇게 한번 찍어줘.
소미 더 안 찍어도 돼? 그럼 우리 고기 구울까?
거꾸로 니 보여주면서
난 그게
보실래요?
오, 좋다, 좋다.
야, 나 지금 니 브이로그 찍어주고 있음 지금.
진짜?
예전부터 말하지만 제가 주인이세요. 제가 예망이세요.
그건 제가 알바 아니고요. 뭐 괜찮은데? 근데 일반 캠이 이미 괜찮아가지고.
나 잘 나오지? 아휴, 좋다.
아, 이렇게 배경 많이 나오는 게 괜찮네.
좋다. 아이고, 좋다.
님 니가 알아서 캡처 쓰세요.
어쩐지 삭신이 쑤시다 했다. 비가 올.
너무 나대는데. 이거 어떻게 찍었어, 근데? 너무 재미있는데, 갑자기? 귀엽다. 발냄새 맡는 고릴라 같은데? 이제 그만하셔도 될 것 같아.
나오시면 말씀해주세요. 네.
니 사촌 동생이랑 찍는 것 같은데?
<laughs> 어떻게 알았지?
지금 뭔가?
어떻게 알았지?
셀카 한 번만 찍어준다.
아, 아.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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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밥은 정말 맛있어. 진짜 맛있어.
쥐가 유아가 됐노.
이 노래 몰라?
유치원 선생님이 아니라서 음.
너 빼고 이제 안.
어, 이거 뭐야?
예.
그거 소주 다.
대박이죠.
먼저 니들 소주해.
이제 먹을 거예요.
아.
예.
이 같이 한 잔 짠하자.
명리도 좀 잘라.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음. 각자 준비해.
장전, 장전. 나도 쌈 먹어야지. 첫.
나도.
아, 첫은 고기지.
아, 첫은 생으로.
첫은 고기지.
잠깐만. 은빈이가 써줬다고 블로그 올려줄게.
소미야, 어떤가요? 어떤가요?
아, 근데 입김 너무 많이 나는데?
어떤가요? 쌈을 싸주고 있는 훈훈한 장면.
야, 네일 예쁘신데요?
뭐? 소주 and 홍차 시럽.
어, 왜 저래? 하나, 하나, 둘, 셋.
둘,
셋. 조명 됐어?
됐어? 고기 올리고 올리고. 주희가 집에서 가져온 명이나물. 가자. 우리의 이천이십사 마무리를 위하여.
벌써? 벌써 마무리한다고?
아직 백 살까지 함께.
주의가 없으니까. 아, 그래.
Cheers.
그래, 주의 없으니까.
우리 뭐 하나 몰라.
그니까.
아, 아니 안 먹네.
갑자기 연말인 줄.
어, 맛있는데 시원?
음.
갖다, 갖고 간 거야.
주희가 직접 싸온 깍두기예요.
근데 엄마가 몇 년 묵은 거야, 그거?
아까 먹어보지.
음, 지금도 맛있는데. 저희는 더 맛, 지금 맛있는데?
뭐?
맛있는데?
심심해?
음. 음.
이야, 선곡 보소.
받으세요. 충청북도 소주라고?
뭐 부산 건 아니야?
부산? 부산이야? 부산은 대전 아니야?
맞아, 부산 대선.
어, thank you.
음, 시원하다.
아, 나 지금 너무 행복하잖아.
그러니까. 힐링 하잖아.
아, 소리를 지르냐고.
행복하잖아. 행복하잖아. 행복하다 했잖아. 행복하다 했잖아. 이거 뭐야?
언제 건데?
백숙 먹자 했잖아.
이거 좀 알아, 알아.
백수 먹자 했잖아.
행복하다 했잖아.
어,
아유. 주야 쌈, 이번에는 예원이가, 예원이 쌈 싸줄게.
아, 그럼 나도 싸줘.
난 별론데?
야, 버섯 또 맛있.
서로 쌈 평가. 나는, 나는 이렇게, 이게 예원이 스타일 쌈이거든.
쌈평가?
그래서 모든 걸 다 올려야 돼, 주희야.
<laughs> 입 터지는 거 아니야?
야.
야, 터지는 거 아니야?
주희, 주희님.
에, 뭐, 목젖을 치면 어떡하니?
아, 나 뭐 끝까지 넣었나? 미안하디.
에, 컵 고기는 나왔던데.
갑자기 맞아. 막 막상 롤링케이크
뉴스.
음.
이만했어 지금.
누가? Thank you.
어!
왜?
재원이가 먹어.
어. 어.
잘 왔다고 전화했어.
어.
나 그 소세지 제일 좋아.
아, 그러니까 맥주도 좀.
아, 야, 우리 소스 좀 부족한 것 같은데?
야, 내가 그랬지.
역시 고조이가.
야, 근데 내가 운전하니까 좀 사도 돼.
벌써 한 병 갔어.
아, 맥주 얘기 안 했네.
아, 내
아, 야, 소맥 생각 왜 안 했는데?
그니까.
아니, 왜 아무도 맥주 얘기 안 했냐고 진짜 맞을래?
그니까.
야, 했어, 나.
니 했어? 나 못 들었는데?
아니, 아니, 니는 술을 더 사라고 했잖아.
했어.
저
내가 술 더 사고 맥주는,
맥주를
사이, 아.
맥주는 했어.
사라야지.
아, 진짜?
아무도 데리고 없길래, 아, 소맥 이번에 안
그래, 아무 생각 안 한다.
와, 소맥을 생각 못했다.
먹나 보다 했지.
와, 진짜.
나 맥주 못 들었는데?
내가 맥주 뿔뿔이 흩어지고 없었어.
야, 바꿔서.
이러다가
맞아. 아, 안 되겠다 하면서. 들어가자 하면서.
음.
야, 소스 진짜 맛있다.
아, 소시지 뭐야?
음, 진짜 맛있어.
원래 일바로 싸는 사람이 최고야.
안 먹어도.
니는 주위를 생각하는 마음이
어떠는? 마음이 일등.
담겨 있잖아.
마음이 일등.
일 등이랑 일 번 쌈이지.
주인님 도레타 좀 주시겠습니까?
나 주인님이라는 줄. 이게 뭔데, 이 강아지? 개새끼야?
개새끼 뿔. 지지라면 죽겠어요.
어, 야, 또 잠깐만 먹어야 우리 주인님.
얘들아, 이거 너무 추억이겠다. 내가 잘 만들어줄게.
근데 왜 니만 찍어?
뭐?
너 양아치다.
혼자 지금 개인 방송 하는 거다.
네가 여기 오던지.
야, 우리 다 이렇게 나오게 해야지.
니도 찍어줘?
어, 다 나오게.
아,
아, 아 주희가 주희는 안 나오잖아. 못 나오잖아.
나 주인은 안 나오고 싶어 해서.
수도 있어.
그래, 갑자기 떡상할 수도 있잖아.
야, 그냥, 그냥 주인도 찍어, 모르겠고.
야, 주희도 찍으래.
아, 뭐래?
올려도 되냐? 난 얼굴 가리는 능력 없다.
아, 예원이가 알아서. 아, 해봐.
미안한데. 얼굴 가리는 능력 없는데.
노력해봐.
알아서 해.
야, 주인도 우리의 추억에 담겨야지.
아싸, 주희가 나와도 된대.
주희가 나와도 된대. 주희가 나와도 된대.
야, 저번에도 니 내 얼굴 가렸다 해서 다
뿔뿔뿔뿔.
그래, 어차피 나야.
나왔어.
이미 그때부터.
미안한데.
야, 내가 그거 얼마나 스티커를 얼마나 하나하나 일일이.
아니, 모자이크 하면 되잖아, 모자이크.
그래.
그거는 돈을 내야 돼.
아, 진짜?
아, 재정 상태로 안 된답니다.
돈, 돈을 내. 얼마, 얼마, 얼마?
소리는 말죠. 아니, 나중에 부족하다.
아니야, 요즘.
나 너무 적나라하게 나오는데. 나 좀
주희야, 나와라, 그냥.
그래.
아, 맞다.
그래. 야, 오십오 명, 오십오 명 다 안 보.
아, 오십면 본다.
근데 한 백사십 회 정도는 나올 것 같아.
왜 자폭해 너?
나 저번에 봤을 때 댓글 내가 처음이었어.
아, 진짜?
<laughs> 구독과 좋아요,
아까도 내거 나야 된다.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일장.
아닙니까?
얘네 갑자기 떡상하면 어떡할래?
야, 니들 내 실버 버튼 받으면 어떡할 건데?
실버 버튼은 뭔데?
야, 바뀌었냐, 원래?
너네 나이들 나중에 사업할 때 나 홍 광고 안 해준대.
어.
그래라?
그래라? 사업할 일이 없거든.
<laughs> 혹시 미래는 아무도 몰라.
진짜?
주인은 초장을 찍어 먹는다고 하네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너도 먹어보세요. 나 내가 먹어야지.
아, 국민이만 보고 있어.
나는 느려 터졌어.
양파 먹을 사람.
저요.
나!
몇 개 들고 와라.
나 틈새공략 한다? 나 쌈 세 개 정립했어.
벌써?
어.
세 개나 넘겼어? 언제?
야, 그런 거 없음.
나 고기는 한 두 개 정립?
야, 그런 거 없음.
나 이미 했어, 정리.
역시 생각해주는 건 핑크 공주밖에 없어.
그래.
야, 이거는 안 되지.
어찌 혼자만 먹노, 이거,
야, 내,
야, 화이트,
이거.
뇌물 주는 거 없음.
화이트 공주.
괜찮아.
괜찮아.
그래, 블랙 공주 괜찮아.
공주는 나만 할 수 있어, 얘들아.
야, 그러면 우리 뭐 할까? 우리 요정 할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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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야, 우리 아빠 오늘 나 내려간다 하니까 뭐라는 줄 알아?
니는, 니는 요괴잖아.
뭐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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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화이트 요괴.
아빠가 누구랑 가냐?
요정이야.
내가 소미랑 예원이랑
나는, 난 유튜버.
요정이야.
은빈이랑 간다 했어. 그래서 우리 아빠 하는 말이
어.
응, 난 능능능하고 행복해.
뭐가 또 인정 죽었어?
맹.
양파 다 꺼내줄까 아니면
나 된장 찍어 먹을까?
뭔말로 끓일까?
응.
프라이팬을 저 안에서
이럴까? 나라가 찍어야 돼.
같이 갈래? 어.
오!
와! 와, 인상!
방금 들켰다, 약간.
인상 다 찍혔어!
미안, 나 취했어.
이거는 내가 올릴 거야.
갑자기? 갑자기?
나 취했어.
살짝 끌까?
응, 약간 꺼.
갔어.
맞다. 저희 이제 된장찌개 끓일 거예요.
어떤 준비야?
여기 있음. 먼저 흐르는 물에 씻어서 준비하고 재료를 담고 재료를 담고 물 이백 밀리리터 두부를 넣어주고 고기, 야 고기도 있디.
뭐라 카노? 야, 두부는 어떡해? 두부 좀. 야, 좀 고기 안 씻어도.
그리고 먹어보고 더 넣으면 되잖아.
아니, 좀.
두압.
찌기죠.
찌기. 어, 너무 비주얼이, 비주얼이.
똥 싸는데. 아, 예요?
우리 라면도 하나 끓여 먹으면 되잖아. 어차피 내일 아침에 세 개 먹고.
일단 이거 먹자.
겁나 늦게 끓일걸? 야, 우리 하고 들어가 있을래? 좀 낮춰. 근데 비주얼이 좀. 비주얼이. <laughs> 야, 고기를 좀 풀자. 저거. 어. 예언이야.
해줘서.
너를 고민 간주 중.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데 속이 활짝 뒤집히고.
마찬가지 해야지.
많이 됐고. 야, 사 차 무조건 개컬. 로제 떡볶이, 그린골프, 감자튀김, 예,
아,
아까지.
과자까지.
뭔데?
이 차, 이 차, 차.
이거 이 병 이렇게. 아, 그래. 날 사랑하는 만큼 거품을 따른 거지?
널 사랑하겠어.
내일 내 운전을 생각해준 원빈이.
언제까지나 날 사랑하겠어. 지금 이 순간.
왜?
아, 와.
오, 야, 빠르다.
떡볶이 먹어볼까?
아, 아, 양념 소스.
와, 이거 분모자야?
분모자 떡볶이.
헉, 우와.
분모자. 그 밀키트로 나온 거. 나도 이건 나도 이건 처음인데.
와, 대박이다.
이거 하나 할까?
무린 콜팝이라서 난 괜찮아.
이거, 이거 뭐 사람.
하나 해 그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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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에,
아이, 바보 같아.
응. 그치?
야, 왜 니 혼자 마시냐? 니 술이 고팠냐?
그래, 고팠네.
야, 나, 야, 나 거품. 아, 그 다음날 배 아파가지고.
아, 야, 여기 단짠 단짠도 있다.
아,
음, 와, 이거 대박이다. 술은 알다가도 모르는 거야.
맞아. 이렇게 막, 나 오늘 진짜 가볍게 마실 생각이었는데.
야, 술집?
나 오늘 많이 못 먹었다.
이렇게 네 명 모이면은 없어, 가볍게라는 게. 한두 명 빠져도 누군가는 계속 먹고 있거든.
예원이가 요즘 전 요즘,
나랑, 나랑 먹어줄 사람만 있으면 난 계속 먹어.
아, 소미. 응.